사귄 다음에 이러고 가도 돼? 상관없어? 저, 저 별일 있어. A는 시작 마이너스 구 이렇게 처리해준다. 어? 사귄 다음에 이렇게 가도 된다고? 내가 이걸 똑같은 거를 예전에 물어본 적이 있어. 내가 어떤 옷을 좋아하냐면 비닐옷 좋아하거든. 내년에 잘하면 여름에 비닐옷 입고 수업할 수도 있어요. 힘들더라도 어, 출근은 해야 돼요. <laughs> 비닐옷을 딱 안, 안에다가 아주 얇은 검은색 그 나시라 그러나? 그거 딱 입고 이렇게 딱 비닐옷. 그거 되게 좋아하거든. 아주 야, 소개팅할 때 이렇게 나가면 되나? 이랬더니 다 안 된다고 말리는 거야. 그런 다음에 또 물어봤어. 사귄 다음에 돼? 그랬더니 상관없대. 어? 첫, 첫, 첫 만남은 그래도 좀 준수하고 뭐 이런 거를, 그치? 좋아하나 봐. 하기야 나도 원래 제일 강에서는 오프닝 안 하거든. 또라이로 볼까 봐. 어? 그치? <laughs> 어느 정도 나에게 적응이 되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딱 하고 막 하는 거니까. 그치? 첫, 첫인상은 좋아야 되니까. 그치? 상견례 했니? 안, 안 했어요? 그게 되게 중요하다. 상견례 할 때가, 응? 그때 기선을 싹 제압해야 된다. 어? 정말 중요한 거야, 상견례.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너랑 나랑.